안녕하세요. 11월 29일 수업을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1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번 문제는 그림이 자, AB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AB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AB랑 AC랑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B에서 AC에 대고 수직으로 내린 점을 이 수선의 발을 D라고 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는 <clears throat> 자, 요 BA와 BE를 같게 E라는 점으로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각과 이 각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X고 Y라고 할 때 X 더하기 Y가 얼마가 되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여기에 자, 요 각을 A라고 두면 요 각을 B라고 두고 요 각을 C, 요 각을 D라고 두면 문제는 의외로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D 더하기 Y는 90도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면요, B 더하기 C는 90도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직각삼각형에서 보면 A 더하기 X는 90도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얘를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X 더하기 Y가 270도라는 걸 알고 있고, 자, 재밌는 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A 더하기 B는 X가 되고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C 더하기 D는 Y가 됩니다. 그래서 2x 더하기 2y가 270도가 되니까 X 더하기 Y는 얼마다? 135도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문제는 좀 긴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긴 이등변 삼각형이고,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A고, 이게 B고, 이게 C입니다. 지금 현재 AB랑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서 BC 길이하고 같게 어떤 M을 좀 잡아달라고 했습니다. BC랑 길이가 AM이 같도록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BC랑 AM이 같도록. 그렇게 했을 때 요 각이 몇 도냐라고 물어봤는데, 예, 각의 조건이 하나 더 있었네요. 여기가 몇 도? 20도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자, 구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조금 알려져 있는 문제라서 풀이 방법이 좀, 예, 정사각형을 먼저 하나 떠올립니다. 그럼 정사각형 하나 떠올리면 얘의 길이랑 얘의 길이랑 얘의 길이가 다 같을 거고, 여기를 뭐 D 정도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두면 자, 여기가 60도니까 <clears throat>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60도가 되고 여기도 60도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이 빨간 선이 지금 BC랑 AM의 길이 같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선을 이렇게 쫙 그어버리면, 예, <clears throat> 평소 잘 쓰지 않는 합동이 하나 나옵니다. 무슨 합동이 나오냐면 삼각형 ABC랑 삼각형 ABC랑 삼각형 DAM이랑 합동인데, 예, 두 변과 인각이 같은 합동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요 길이랑 요 길이 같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요게 이등변 이게 80도죠? 여기도 80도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 되니까, 예, MD도 길이가 같아집니다. MD도 길이가 같아집니다. 그러면 MD가 길이가 같아졌는데, 자, 그러면 합동이었으니까 봅시다. 여기가 80이죠? 여기가 80이면 여기도 20입니다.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40인데, 중요한 건 이게 같아지면서 이 삼각형의 이름이 이등변 삼각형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꼭지각이 몇 도인? 40도인. 40도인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그러면 예, 여기가 몇 도가 돼야 되냐면 70도, 여기도 70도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각 AMC는 몇 도가 된다? 150도가 된다. 이렇게 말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 2번을 완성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문제 3번을 보겠습니다. 문제 3번은요, <clears throat> 직각삼각형을 주고 직사각형을 하나 줬습니다. 직각삼각형과 직사각형을 하나를 주고, 좀 봅시다. A, B, 그 다음에 여기가 C, DE고, 자, 이게 직사각형이고 여기는 직각삼각형입니다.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요 각을 30도라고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선을 하나 쭉 그어서 이렇게 그어서 자, ADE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요 각을 물어봅니다. 이건 좀 간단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BD랑 두 배가 BC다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길이의 비가 1대 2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주면 이렇게 딱 가운데 중점을 그으면 뭐 길이가 같다 뭐 이렇게 봐도 되는데, 예, 중요한 건 이게 지금 직각이고 30도고 60도이기 때문에 길이의 비를 굳이 말한다면 이게 A면 여기도 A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되죠? 2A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2A가 되니까, 그러니까 예, 1대 2라는 말은 요 둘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얘기를 쓰고 싶어서 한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90도니까 여기가 150도가 됩니다. 여기 150도니까 여기 얼마? 15도, 15도. 그래서 X는 얼마다? 그냥 75도가 됩니다. 얘는 좀 예, 간단한 문제가 되겠죠? 예, 75도. 이것만 따지면 되는 문제 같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문제 4번입니다. 점 O는 자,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좀 양면 대칭인 예, 이등변 삼각형이 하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점에서 이렇게 쭉 내리고 이렇게 쭉 올리고 수선을 쭉 이렇게 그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었고 여기도 수직인 것 같네요. 문제 그림이. 이런 문제의 그림이 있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clears throat> 네, 기호 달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O, 여기가 F, 여기가 D, 여기가 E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문제에서 자, 주어진 조건을 보겠습니다. AB랑 AC가 같습니다. AB가 AC가 같고 이 O는 지금 예, 삼각형 ABC의 외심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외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수선의 발, 여기에 수선의 발 D, E, F 각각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AE의 길이를 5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BF의 길이를 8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OF의 길이를 3분의 7이라고 줬습니다. 그리고 넓이가 삼각형 ABC의 넓이가 얼마라고 했냐면 48일 때 OD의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봤네. OD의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외심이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외심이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 보기에는 <clears throat> 지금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를 먼저 했어요. 그러면 이게 대칭이니까 요 길이가 5겠죠. 이거 뭐, 네, 그런데 그림을 좀 잘못 그린 느낌도 보이네요, 슬슬. 이게 외심이니까 이렇게 선을 마저 완성을 해서 그으면, 자, 보십시오. 요 길이랑 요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얘 90이고 나머지 하나 공통이니까 얘 둘이가 무슨 합동이냐면 RHS 합동이 됩니다. 직각이고 빗변이 같고 나머지 한 변이 공통이다. 그래서 합동이 돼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 요 길이가 5가 됩니다. 지금 그림이 이상하죠? 요 길이도 마찬가지 똑같이 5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런데 지금 OD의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OE의 길이도 어차피 똑같을 테니까 OD의 길이를 X라고 두면, OD의 길이를, 이 길이를 X라고 두면, 자, 삼각형 넓이를 이렇게 볼까요? 삼각형 넓이를 삼각형 <clears throat> ABO의 두 배에서, 왜? 이 삼각형 더하기 이 삼각형 똑같으니까 두 배에서 빼기 삼각형 OBC, BCO 이렇게 하면 어차피 이래도 이 부분의 넓이만 따로 남게 되겠죠. 그래서 요 내용만 먼저 한번 처리를 하면 ABO의 넓이는 10 곱하기 지금 우리가 말하는 OD 길이 모르니까 X 곱하기 2분의 1이 몇 개 있다? 두 개가 있고, BCO는 여기가 8인데 이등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같은 8이겠죠. 그래서 8, 8, 2, 16, 16 곱하기 얼마? 3분의 7 곱하기 얼마? 2분의 1. 이렇게 해보면 여기가 몇 x냐면 여기가 10x고요. 여기는 3분의 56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연산을 해보면 10x가 3분의 200이 됩니다. 144 더하기 56이니까. 그래서 x는 3분의 20이다. 그래서 OD 길이는 3분의 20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문제 4번을 다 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문제를 또 정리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문제 5번입니다. 문제 5번은 각의 세 삼각형에서 세 각의 크기의 비를 줘놓고 어떤 조건에 의해서 어떤 각을 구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먼저 삼각형 ABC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ABC인데, 자, 문제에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봅시다. ABC라고 줬고요. 자, 각 A가 A와 각 B와 각 C의 비가 7대 3대 2예요. 7대 3대 2면, 예. 7대 3대 2면 전체를 12등분 하라는 얘기니까 한 각이 아마 15도, 그러니까 15도만큼을 2개, 3개, 7개니까 여기가 아마, 예, 30도가 될 것 같고, 여기가 45도가 될 것 같고, 여기는 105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 자, BC 위에 7BAP가 각 A가 되도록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7BAP가 7, 이거의 7배가 105도가 되게 만들어주라. 이 말이니까 여기가 그냥 뭐다? 15도가 되게 해달라 이 말이고, 여기는 90이 되다 이 말이겠죠. 자, 요렇게 되도록 P를 잡고 CA의 연장선 위에 APQ가 45도가 되도록, APQ가 45도가 되도록 Q를 잡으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45도입니다. 지금 여기도 몇 도? 네. 45도입니다. 여기가 45도가 되도록, 예, Q를 잡아라 이랬습니다. 자, 그럴 때 물어보는 건 PC의 중점도 좋습니다. 뭐 직각삼각형의 중점이니까 외심이 또 떠오르죠, 그렇죠? PC의 중점을 줬을 때, 자, 물어보는 건 뭐다? PQM의 각이 몇 도냐 물어봤습니다. PQM은 몇 도야 물어봤네요. PQM이 몇 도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거 15도인데 좀 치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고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요게 15도고 요게 45도고 뭐 이게 30도니까 여기 당연히, 예, 60도가 되겠죠. 여기는 60도입니다. 자, 60도가 되면서 재밌는 일이 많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여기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자, 선생님 지금 그어보겠습니다. 요 길이는 직각 이등변이라서 지금 같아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요렇게 긋고 나니까 이건 외심인데 한각이 60도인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다 뭡니까? 예, 이제 지금 요 길이들이 다 똑같습니다.
요 길이들이 다 똑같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직각 이등변이라서 같고 여기는 외심이라서 같은데 여기 한각이 60도니까 정삼각형이 돼서 지금의 이 각들의 길이는 다 같아집니다. 자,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여기가 30도가 되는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근데 요 삼각형을 잘 보시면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돼버리죠. 여기랑 여기랑 같아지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그래서 여기 한 각이 외각이 35도니까 여기가 몇 도가 되냐면 15도, 여기도 15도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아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이 각이 얼마냐? 30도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PQM의 크기는 30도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 6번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풀이만 하기 때문에 1시간 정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 뭐 <clears throat> 집에서 혼자서 다 풀고 하면 아마 시간이 꽤 걸릴 건데, 여러분 이거 그냥 보지 말고 혼자서 풀어보고 나서 이걸 같이 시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꼭 해주세요. 자, 문제 6번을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AB가 8, AB가 8, BC가 10, CA가 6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답니다. 자, 직각 이등변, 직각삼각형이죠. 직각 이등변 아닙니다. 예. 자, 이게 직각이고 외각을 뭐 이등분하라 이런 것도 보이네요, 지금. 그래서 여기가 지금 A, 여기가 B, 예, 여기가 C. 이렇게. 자, AC가 얼마? 6이고, BA가 8, 그러면 CA 여기에 10이다. 이렇게 줬습니다. 이렇게 주고, 자, 물어보는 건 BC의 중점 M, 또, 예, 또 외심이 튀어나옵니다. 중점인 M이 나오고, 자, BC와 수직이 되도록, 수직이 되게 뭘 긋고, 수직이 되게 긋고, 그 다음에 외각의 이등분선이 되게 그어라. 이랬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만나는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얼마야 물어본 거예요. 요 길이가 얼마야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수직으로 올린 거고, 이렇게 되면 얼마야 라고 물어봤는데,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선을 하나 마저 긋겠습니다. 마저 그으면, 마저 긋고 한번 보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 각을 알파라고 둘게요.
이거를 뭐라고 둘까? 이거를 점이라고 둘까요? 예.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 90 빼기 알파가 되겠죠. 예, 90 빼기 알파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가 뭐가 되죠? 90 빼기 알파가 됩니다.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 2알파가 됩니다. 여기가 2알파가 되고요. 그럼 요 각은 여기는 몇 도죠? 여기는 90 빼기 2알파가 되니까, 자, 한 각이 90 빼기 2알파가 됩니다. 여기가 2알파니까 그러면 자, 요렇게 된 상황에서 여기가 90 빼기 2알파면, 예, 여기는 얼마가 되는, 여기가 지금 보시면 여기 하나가 45도죠. 90도의 외곽이니까 여기가 45 더하기 A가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삼각형 세 각의 합이 180이 돼야 되니까 여기도 45 더하기 A가 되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결국은 얘랑 얘랑 같다 이 말입니다. 이등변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요 X랑 요 X랑 똑같다. 이 X 똑같은데 이거 뭐냐? 예. 뭐 지금 예, 외심이니까 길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10이라고 줬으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얼마다? 요 길이는 이 길이와 똑같은데 이건 5니까 이 길이도 얼마다? 5다. 이렇게 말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6번까지 진행을 했습니다.